조프로와 함께하는 코인 떡상열차 탑승권 같이 한번 좀 잡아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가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 이제 뻣찌펭귄 코인 또 오랜만에 또 밈코인을 좀 가지고 왔네요. 밈코인 같은 경우는 뭐 하루에 뭐 10% 먹으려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20% 먹으려고 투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못해도 1000% 이상 수익을 내기 위해서 밈코인을 매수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나 뭐 밈코인으로 뭐 하루에 10% 먹고 짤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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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갑자기 죽어버리게 되면은 마이너스 50%씩 물릴 수가 있기 때문에 밈코인을 만약에 매수를 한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떤 전략을 가지셔야 된다. 마이너스 10% 떨어지게 되면 물량에 10% 매집하고 여기에서 마이너스 20% 떨어지게 되면 또 물량을 또 10% 매수하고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40% 계속적으로 떨어질 때마다 물량을 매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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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집하면은 평균 단가가 여기로 맞춰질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왔었을 때 그때는 수익을 좀 극대화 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밈코인 같은 경우를 우리가 뭐 단타로 매수를 하셔가지고 뭐 빠르게 뭐 회전율을 높이게 되면은 그 분은 고수 중에 최상위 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또 시장이 갑자기 또 무너지게 되면 밈코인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폭락에 폭락에 폭락이 미친 듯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잠깐 다른 데 보는 사이에 막 50%씩 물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밈코인을 매수함에 있어서 굉장히 좀 조심해야 된다. 내가 매수를 하면서 손절할 그런 타이밍도 같이 갖고 들어가셔야 밈코인은 단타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뻣찌펭귄 코인 같은 경우는 이 12.8원에 매수를 해가지고 13.36원에 매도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2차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N자 파동으로 돌아나갈 가능성 굉장히 높아서 2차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가격 그리고 시간대까지 같이 좀 알려드립니다. 그래서 12월 26일 금요일 1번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뻣찌펭귄 코인을 매수를 시켰고 매수가 1차 뭐 매도가 그리고 2차 목표가까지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요것은 지금 현재 아직 좀 목표가에 이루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2차 상승에 대한 시간대까지 문자로 넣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좋겠네요. 그래서 010-8274-9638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폭등할 수 있는 코인 매일 하나를 선택을 해드리고 그 안에서 신규 상장 코인 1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코인도 같이 좀 넣어드려 보도록 할게요.
가장 영향력 있는 마켓 메이커로 알려진 원터뮤트 지갑에 다수에 대한 밈코인들이 좀 발견이 되었는데요. 원터뮤트 지갑에 있는 밈코인 포트폴리오 64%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고, 바이낸스가 마켓 메이커 원터뮤트에 지금 이제 2천만 달러치 암호화폐에 대한 전송으로 논란이 되었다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플로키코인 프로젝트는 또 다른 마켓 메이커 DWF 랩스에 투자를 받았으며 이러한 사실만으로도 25% 이상에 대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 현재 플로키코인, 페페코인 등 급등을 하면서 지금 현재 급등에 대한 배후 세력으로 지금 현재 주목이 있기도 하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왔었죠. 실제로 원터뮤트에 대해서 조금만 찾아보시게 되시면 정말 많은 밈코인에 대한 물량 확보를 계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베이비도지 그리고 멜라니아 코인 등 원터뮤트와 유동성 공급에 대한 파트너십까지 맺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놀라운 점은 앞서 말씀드렸던 아서 헤이즈 그리고 무라드 그리고 원터뮤트와 굉장히 좀 연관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보시면은 원터뮤트랑 그리고 아서 헤이즈랑 무라드가 지금 현재 동일 지갑, 개인 지갑으로 디지털 자산을 옮겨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포착이 되었다라는 거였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해당 지갑 주소를 추적한 결과 원화 한 237억 원이라고 해요. 그리고 해당 지갑에서는 총 5개에 대한 밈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미 2개는 엄청난 상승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무려 60만 프로, 또 하나는 지금 현재 2300% 이상, 나머지 3개는 여전히 매입 중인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두 코인처럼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우리가 매집을 해서 수익을 볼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좋겠죠. 여러분들도 이 코인을 조금씩 모아두시길 바랍니다. 큰 금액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예를 들어 첫 번째 코인이 지금 현재 60만 프로 이상에 대한 상승이 나왔다라는 건데 5만 원만이라도 넣게 된다라고 한다면 60만 프로로 인해서 지금 현재 3억 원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밈코인에 대한 위험성은 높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말하면 그만큼 수익을 엄청나게 볼 수 있는 인생 역전으로 우리가 그 기회를 삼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에 대한 기회를 같이 한번 좀 만들어 보세요. 제가 지금 세 가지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는데 이 코인을 만약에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010-8274-9638 1번이라고 문자 전송해드리게 되면은 바로바로 문자로 해당 밈코인 같이 한번 매집을 하셔가지고 5만원만이라도 넣을 수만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1억 이상에 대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리가 행동하지 않으면 일어나지 않습니다. 행동하는 사람만이 우리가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시장, 바로 코인 시장이다 라는 거죠.